안녕하세요. 오늘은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도부터 시작해서 높은 미까지 여는 거를 다 해보았어요. 오늘은 마지막 파와 그 다음 낮은 음, 시, 라까지를 연습해보면은 알토 C조의 오카리나 운지를 다 연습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C조의 다양한 노래곡들을 연주하시면 되시겠죠. 자, 일단은 우리 손가락 운지가 아직도 안 되고 저는 소리도 잘 안 돼요 하시는 분이 당연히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도부터 저번에 했던 미까지 올라가는 거를 이분음표 길이로 천천히 한번 같이 불어보겠습니다. 자, 도부터 한번 해볼게요. 같이. 네, 높은 음이 갈수록 세게 불어야지만 음정이 정확히 높아져요. 자, 다시 한 번만 하면서 파까지 할 건데요. 자, 지금처럼 순서대로 미까지 여신 다음에 마지막은 이 남아있는 새끼손가락까지 열고 세게 불어주시면 높은 파 소리가 나는 거예요. 자, 함께 해보겠습니다. 네, 높은 음은 소리가 잘 안 나죠. 조금 더 할 때 음을 약간 조절하면서 네, 세게 불어주시고요. 그리고 사실 제가 맨 처음에 플라스틱 악기도 소리가 잘 나요, 그리고 여러 가지 얘기를 했지만 악기가 저와 다 같은 게 아니라 각자 다 개인 악기가 다 다르실 거 아니에요. 대부분 악기들이 높은 미와 파 소리가 잘 나지 않는 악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잘 못하는 거다 생각하지 마시고 계속 천천히 연습하시고요. 그리고 저와 음정이 다를 수도 있어요. 악기가 서로 다르면 음정도 다를 수 있고 소리가 어떤 건 잘 나고 어떤 건 안 날 수 있으니까 내가 잘 못하는 거다라는 생각은 하지 마시고 열심히 하시면 나중에 잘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49페이지예요. 49쪽은 마지막 다 열려있는 파 연습이거든요. 자, 위에 그림이 3개가 나와 있어요. 오카리나 그림이. 그 중에서 내 악기와 어떤 게 맞는지 한번 찾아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맨 위에 오른쪽에 있는 게 저와 같은 모양이에요. 그러면 다 0이라고 되어 있고 구멍을 막은 게 하나도 없죠. 다 열고 있는 게 높은 파고요. 자, 파 소리를 한번 다시 한번 내볼게요. 다 같이.
네. 자, 첫째 줄에 보게 되면은 파 소리만 서로 주고받으면서 온음표 길이로 하라고 되어 있죠. 이거는 2분음표와 4분음표는 안 하고요. 온음표 길이로만 소리만 내는 연습만 한번 주고받으면서 해보겠습니다. 네, 시끄럽죠. 아주 높은 음이. 자, 그 밑에는 길게 소리내기가 나와 있어요. 도, 레, 미, 파, 미, 레, 미, 파 음이 나와 있어요. 자, 이거는 다시 계이름을 같이 불러보면서 자, 손가락 운지만 연습을 해볼게요. 높은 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먼저 찾아볼까요? 네, 여긴 다 막혀 있고요. 자, 도, 레, 그 다음 오른손 엄지까지 열은 게 미, 그 다음 새끼손가락까지 다 열면 파, 다시 새끼손가락 막아주고 미, 그 다음에 레, 도, 레, 미, 파. 그러니까 한번 계이름 악보 나온 대로 한번 해볼게요. 도, 레, 미, 파, 미, 레, 미, 파. 네, 제 엄지손가락이 가려져 있어서 잘 안 보이시죠? 본인 손가락 잘 확인하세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도, 레, 미, 파, 미, 레, 미, 파. 자, 2분음표 길이로 한번 불면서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도부터 준비해 주시고요. 꽉 막아주고 악기가 흔들리지 않게 옆에를 잘 잡아주세요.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도부터. 네, 손가락 운지만 제대로 연습이 됐다 하면은 잘 하신 거예요. 연습은 소리 내는 거는 계속 연습하실 때마다 점차 늘어날 거면서 잘 되실 거니까 지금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다시 요번에는 이제 앞으로 넘어갈 거예요. 44쪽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솔, 라, 시, 도, 레, 미, 파까지 이제 올라가는 음만 먼저 배웠어요. 그리고 다시 44쪽으로 넘어가면 솔부터 연습곡이 나와요. 그 연습곡 부분을 같이 연습을 해볼 거예요. 왜냐면 손가락 계이름 하나하나는 운지는 배웠는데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악보와 또는 이제 리듬 연습하는 걸 안 했기 때문에 갑자기 노래가 들어가면은 어려워서 못하겠죠. 자, 연습곡 5번에 첫 번째 줄만 해볼게요.
계이름은 먼저 읽어보시게 되면 솔, 시, 시. 그 다음은 시, 도, 도. 네, 두 줄이 하나지만 위에 네 마디만 합니다. 두 번째, 네 번째 마디는, 두 번째, 네 번째 마디는 두 박자만 하고 쉼표가 두 박자 있어요. 솔, 시, 시, 쉬고, 시, 도, 도, 쉬고. 네, 천천히 한번 준비해 주세요. 쉬고, 쉬고. 한 번 더 하면서 밑에까지 갈 건데 밑에 거 계이름 한번 읽어볼까요? 도, 레, 레, 쉬고, 레, 도, 시, 라까지 있어요. 다시 밑에 줄만 도, 레, 레, 쉬고, 레, 도, 시, 라. 네, 첫 번째 줄부터 두 번째 줄까지 연속해서 갑니다. 네, 조금 빠르셨다면 천천히 가볼게요. 다시 한번요. 쉬고, 쉬고, 쉬고. 네, 끝에 점 땡땡 도돌이표가 그려져 있죠. 그런데 도돌이표는 안 하고 여기까지만 마무리를 할게요. 자, 그 밑에는 연습곡 6번이 있어요. 연습곡 6번에서 1, 2, 3, 4번 중에 1번부터 계이름이 솔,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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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네, 4분음표, 2분음표, 4, 그 다음에 5음표, 4박, 2박, 1박은 천천히 계속 연습을 했는데 여기에는 이제 8분음표가 나와요. 꼬리가 달려있는 게 8분음표라 그러고 얘는 반박자로 더 짧아졌어요. 그러면 투, 투 또는 투 했던 거를 더 발음을 짧게 해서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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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네, 직접 따라 한번 입으로 불어보세요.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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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네, 스타카토를 한다는 식으로. 스타카토가 모르겠다 그러면은 팝콘이 튀는 것처럼 이렇게 톡톡 튄다는 느낌 있죠? 톡톡 튄다는 느낌으로 투, 투 짧게 끊어서 한번 불어보시고요. 그거에 맞춰서 입을 대고 연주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먼저 그 세 번째 마디에 있는 솔라 솔라만 한번 해볼게요. 8분음표를 짧게 부는 연습을요. 문제는 솔, 라, 솔, 라. 요 솔라만 하면 됩니다.
네, 한 번 더 짧게 해보실게요. 네, 그러면 처음 2분음표부터 쭉 끝까지 네 마디를 완성해 보겠습니다. 준비해 주세요. 쉬고 조금 더 천천히 해볼까요? 다시 한번. 쉬고. 자, 이번에 조금 더 빨리. 하나, 둘, 시작. 쉬고. 네, 두 번째는 라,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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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네, 긴 음은 두, 짧은 음은 두, 짧게 끊어주시면 돼요. 자, 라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번 더. 자, 세 번째는 하나 더 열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시, 도, 시, 도, 시, 도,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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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요렇게. 자, 한번 해볼게요. 한 번 더. 네 번째는 도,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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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네, 악기도 흔들릴 수 있으니까 잘 잡고 해보실게요. 네, 네 번째 게 잘 안 되실 거예요. 한 번 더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쉬고. 네, 잘하셨어요. 그러면 요번에는 또 넘어가기 전에 다 막으시고요. 도부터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까지 이분음표 길이도 한번 쭉 다시 연습을 해볼게요. 올라가는 소리 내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반복을 해보겠습니다. 네, 레까지 잘 되신다면 요번에는 바로 옆에 페이지 45쪽인데요. 아직 손가락도 안 되는데 소리도 잘 안 내는데 이음줄 이라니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잘 안 되셔도 되고요. 어떤 건지만 한번 알고 넘어갈게요. 자, 연습곡 7번에 이음줄이 나와 있어요. 요 7번만 할 건데요. 이음줄이란 부드럽게 연결되는 거를 이음줄이라 그래요. 서로 다른 음을 이어서 연결해서 부른다는 뜻이고요. 그러면 처음에 첫 마디를 보게 되면 솔, 라, 시, 라가 나와 있는데 두, 두 라고 나와 있죠. 이음줄, 이음줄. 우리가 원래 이음줄이 없었다면 어떻게 불죠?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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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이렇게 불 것을 연결하래요. 두, 두. 네, 한 호흡으로 두 음까지 연결해서 가야 돼요. 자, 이음줄 안 했을 때 그리고 이음줄 했을 때를 비교해서 제가 한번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우리가 원래 연습했던 거. 그 다음 이음줄을 하게 되면요. 그쵸? 불면서 연결해서 가는 거예요. 자, 이 한마디만 해볼게요. 다시 같이 한번 해보세요. 걔 이름은 솔, 라, 시, 라. 두 번째 마디는 솔, 라, 시, 라, 솔. 여기는 짧게 끊으라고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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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나와 있어요. 또 3, 4마디를 가게 되면 라, 시, 도, 시 이음줄 하고 그 다음 또 짧게 라, 시, 도, 시, 라. 자, 요 네 마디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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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자, 한번 불어볼게요. 같이.
네, 그래서 손 운지를 할 때도요. 너무 빨리 가지 말고 박자에 맞게 가셔야 되고 부는 게 그만큼 길게 끌어주셔야 돼요. 자, 한 번만 더 하고 넘어갈게요. 네, 이음줄 연습은 일단 여기까지만 할 거예요. 잘하셨고요. 그 다음은 그 뒷장을 한번 넘어가시면 46페이지에는 젓가락 행진곡과 스카브로의 추억이라는 노래가 나와 있습니다. 자, 젓가락 행진곡 다 아실 거예요. 짠짠짠짠짠짠. 피아노를 배우면은 꼭 누구나가 막 쳐보는 거. 그 다음에 다른 악기도 할 때마다 제일 기본으로 가르쳐주지 않아도 누구나가 좀 많이 익숙한 노래죠. 젓가락 행진곡은 처음부터 끝까지 계이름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고 바로 연주해 볼 거예요. 한번 천천히 노래로 해볼까요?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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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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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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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라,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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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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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솔, 미, 도. 네. 이렇게 계이름으로 부를 때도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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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숨 안 쉬고 부르지 마시고 악기 연주한다 생각하시고 노래를 하시는 거예요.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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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숨을 들이쉬고, 네, 숨이 차잖아요. 그래서 악기를 분다 생각하면서 계이름으로도 노래를 부르시면 돼요. 여기에서는 다 어렵지 않고 마지막 두 마디가 어렵죠. 도, 솔, 미, 도. 자, 어려운 부분만 부분 연습을 하고 넘어갈 거예요. 자, 높은 도가 어딘지 한번 찾아볼까요? 높은 도, 솔, 미, 도. 도, 솔, 미, 도. 다시 한번 거기만 세 번 반복할게요. 같이. 도, 솔, 미, 도. 다시 두 번 더. 도, 솔, 미, 도. 마지막 한 번 더. 도, 솔, 미, 도. 요만큼 한다고 잘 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제 오늘 배우고 그리고 나서 계속 연습을 해보세요. 자, 천천히 한번 처음부터 같이 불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마지막 요 도솔미도가 소리 내는 게 좀 힘들 거예요. 자, 한 번 더 조금 빨리 당길게요. 준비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자, 이번에는 선생님들이 지금처럼 그대로 부르세요. 제가 파, 솔, 솔, 파, 솔, 솔 반주를 넣어드릴 거예요. 자, 반주를 넣어드릴 때 어떤 악기로 넣어드릴 거냐면 여기 보이시는 tongue drum이라는 악기가 있어요. 요거는 steel tongue drum이라는 미니 악기인데요. 미니 tongue drum. 자, 요걸로 제가 파, 솔, 솔, 파, 솔, 솔 하면 선생님들은 지금처럼 그대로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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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자, 한번 준비해 주세요. 맞춰드릴게요. 둘, 둘, 셋. 네, 잘 되셨나요? 자, 한 번만 더 맞춰드릴게요. 준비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네, 잘 되셨다면 나중에 도솔미도 내려가는 데만 연습을 잘 하시면 돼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는요. 그 밑에 스카브로의 추억이 나와 있습니다. 스카브로의 추억은 이음줄이 있어서 좀 어려워요. 이음줄 없이 그냥 연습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이음줄을 다시 한번 연습할 거예요. 자, 천천히 한번 레부터 가볼게요. 계이름 읽는 거예요. 처음에는 레, 레, 라, 라, 미, 파, 미, 레, 라, 도, 레, 도, 라, 시, 솔, 라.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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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라, 라, 솔, 파, 미, 레, 도. 레, 라, 솔, 파, 미, 레, 도, 레. 네, 요거 부는 거는 좀 어려우니까 우리 천천히 연습을 예습을 먼저 하시고 다음 시간에 여기 부분까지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